자, 어제 이제 제가 가장 1순위로 뽑은 유니온이었죠. 유니온이 이제 가장 대장이다. 현재까지의 무빙과 거래 대금을 통해서 봤을 때, 그리고 이 추세를 봤을 때 대장주를 하는 게 좋다라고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. 뭐 그걸 떠나서 우리는 이 유니온이라는 종목군을 처음 매매한 게 아니에요. 굉장히 오랜 시간 매매를 했었고, 이 하락 속에서도, 그리고 이 트럼프가 이제 취임하기 직전에도 2024년에도 미리미리 사실 분들은 천천히 사서 모아라. 내년에 미중 갈등은 절대 피할 수 없는 내용 중에 하나다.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제 올 게 온 거죠. 중국에 이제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하면 중국도 가만히 막고 있진 않을 텐데, 자, 이제 이 관세는 진짜 이제 전쟁의 시작일 뿐이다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매도가를 어디로 하면 좋으냐 그 질문에 한 6,100원, 6,200원 그 사이를 지목을 해드렸는데, 지금 이 저항대를 한 번에 지금 뚫어냈습니다. 거래대금도 어마어마하게, 어마어마한 건 아니지만 꽤 의미 있는 정도로 들어왔어요. 그죠? 이 정도의 거래대금은 굉장히 또 오랜만입니다. 2023년 12월이니까 거의 1년 넘게 만에 처음 나온 거예요. 이 거래대금을 실어서 지금 이 6,000원대 라인에 저항 매물을 뚫었다. 굉장히 의미가 있죠. 그리고 이 희토류 테마들은 대부분의 차트가 다 마찬가지지만 현재 이 박스권으로 굉장히 오랜 기간 매집이 되는 형태가 구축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쪽 테마가 굉장히 돈이 많이 묻혀있다. 제가 설명을 진짜 여러 번 했었는데, 만약 이번에 뉴스만 받쳐주면 충분히 이 상단 저항 라인까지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, 하지만 이제 미리 우리가 이제 지난 수개월, 한 3, 4개월, 5개월, 그리고 반년 정도 매집하신 분들은 충분히 이 자리에서 오늘 털어볼만 했고, 그리고 이게 뉴스에 따라서 굉장히 급등락이 심할 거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장대 양봉으로 세워진다라기보다는 또 눌렸다 갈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본인 포지션에 맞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. 나는 이 미중 갈등 이 테마를 끝까지 가져가겠다, 난 대시세를 한번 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단기 흔들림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, 어차피 평단가 이제 적게 잡아서 우리 기다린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끝까지 이 대시세를 노리시면 될 것 같고, 하지만 이 9,000원 정도에서는 한번 털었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어쨌든 상단이니까 저항대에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종목들도 좀 볼게요. 나머지 종목군들은 유니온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유니온 머티리얼, 제가 사실은 2등주를 티플렉스로 봤는데 유니온 머티리얼이 살짝 2등에 가까웠어요. 뭐 결과론적으로 따지면은 둘 다 좀 피를 친 모양을 남기긴 했지만 유니온 머티리얼이 오늘 좀 꽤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장중에 26%까지 올랐고요. 지금 종가는 딱 절반 13% 마무리를 했습니다. 유니온에 비하면 이 최근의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유니온 같은 경우는 아까 이렇게 우상향하는 패턴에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나온 건데, 이 친구는 이제 평안하게 좀 바닥에서 횡보를 하다가 피뢰침이 나온 형태죠.
자, 그러면 차티스트님 이런 친구 왜 공부하나요? 그냥 대장주 하면 되잖아요. 이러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유니온같이 상한가 가까이 간 종목을 쫓아가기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후발주자를 공부해서 좀 보다 이 희토류 테마에서 안정성이 높은 종목을 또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친구들을 공부해서 공략을 하는 게 비교적 리스크가 좀 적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. 유니온 머티리얼의 자리는 어떤 자리냐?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기었는데 이 바닥권의 박스권이 상단 라인을 오늘 좀 매물을 소화를 한 것 같아요. 거래 대금은 460억 정도. 유니온에 비하면은 굉장히 좀 적은 편인데 유니온이 오늘 거래 대금이 얼마였냐? 1300억입니다. 그러니까 3배 차이 나죠. 그러니까 확실히 대장격과 지금 2등주의 차이는 좀 심하고, 그리고 이 친구 이제 희토류가 어차피 가면은 지금 이 저항대 상단 라인을 지금 소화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 고점 라인, 다음 라인은 여기죠. 3250원부터 3500원 그 사이, 그러니까 3300원에서 지금 3400원 정도까지 상단이 열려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나머지 두 종목도 볼게요. 지금 이 희토류 쪽으로 오늘 전체적으로 대금이 완전히 몰려버렸기 때문에 이쪽 테마를 좀 빡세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. 단기적으로는 뭐 많이 빠진 종목군들을 스윙 관점으로 혹은 중장기 관점으로 가져가셔도 좋고, 하지만 난 지금 당장 수익을 봐야겠고 그 와중에 좀 리스크는 적게 투자를 하고 싶다. 그러면 이 희토류의 2등주들을 좀 공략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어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희토류 테마에 영원한 대장은 없어요. 계속 지난 몇 년 동안 이 주식시장에서 보신 분들은 또 알겠지만 이 희토류 테마 애들은 1등, 2등 자리를 계속 바꿔가면서 하거든요. 뭐 유니온이 할 때도 있고 유니온 머티리얼이 할 때도 있고, 그래도 어느 날은 또 가끔씩 동국알앤에스가 또 대장을 잡기도 하고 약간 번갈아 가면서 하는 편이니까 후발주자라고 너무 지금 괄시하지 마시고, 어차피 지금 자리들이 전부 이쁘잖아요. 그렇게 막 급등한 형태도 아니고, 그러니까 공부했다가 유니온이 먼저 달려가네 하면 이제 후발주자도 같이 공략을 해보는 그런 방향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. 유니온 머티리얼이랑 비슷해요. 꾸준히 횡보하다가 이 상단 라인을 오늘 시원하게 피뢰침으로 한번 돌파했다가 내려왔습니다. 아까 유니온 머티리얼이 거래대금이 460억이었고 이 친구는 이제 710억 정도네요. 710억. 거래대금으로 따지면은 이 친구가 지금 2등을 달릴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보다 조금 더 좋은 이유는 횡보 기간이 길고요. 횡보 기간이 길다 보니까 장기 이평선 위로 지금 올라왔어요. 그죠? 천천히 추세를 위로 올리면서 이제 상단 좀 고점이 열린 게 아닌가 싶고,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상단이 꽤나 먹을 자리가 많습니다.
이 4,000원부터 4,500원 정도 이 라인까지도 충분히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매물대가 가볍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어제는 이제 제가 주말 관점에서는 이 티플랙스를 2등주로 봤는데 뭐 2등이라고 해도 사실 손색은 없긴 하지만 어쨌든 희토류 후발주자로 꼭 체크해서 가져갈 만하다, 그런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차트가 다 고만고만하죠. 네, 마지막으로 동국 RNS 볼게요. 동국 RNS도 마찬가지예요. 피뢰침을 심각하게 남겼죠. 유니온 빼고는 다 지금 고만고만한 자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거래대금은 이 친구가 역시 꼴찌예요. 동국 RNS가 좀 인기가 없습니다. 최근에 270억 정도 나왔고 장중에 18%, 종가가 7.2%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동국 RNS는 어떤 자리인가요? 다른 네 종목보다 제일 분위기도 좋지가 않아요. 사실은 요 정도 이제 박스에서 놀던 친구였는데 상당히 많이 이탈하고 천천히 지금 이제 들어올리는 과정에 있는 친구입니다. 박스권도 아니고 그냥 과거 이 박스권 하단 라인을 지금 저항대를 삼아서 피뢰침, 피뢰침 열심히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어요. 그래서 뭐 안정성이라고 하면은 이제 타점이 제일 점잖으니까 안전하다 볼 수 있겠지만 또 테마가 돌 때 좀 인기가 없을 수 있어서 이 친구는 참고만 하되 4등이니까 4등주니까 웬만하면 대장 유니온이나 머티리얼 아니면 티플랙스 이 셋 중에 매매하시는 게 지금은 성공률이 가장 높을 수 있다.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자세한 설명은 바로 어제 주말 방송 라이브 방송에서 다 이야기를 해드렸으니까 종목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다시 환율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고점 찍고 1430원 정도까지 눌리길래 이제 조금 안정화가 되려나 싶었는데 다시 환율이 오늘 급등을 해버렸습니다. 1465원까지 올랐고 정말 이대로 가다가는 1500원 찍고 또 대한민국 삼성전자가 다시 앞자리 4가 찍히는 그런 경우가 오지 않을까 내심 좀 걱정이 되고 있어요. 오늘 삼성전자도 뭐 제가 얘기는 안 했지만, 왜냐면 제가 대형주 얘기를 잘 안 하니까 얘기를 안 했지만 오늘 상당히 좀 많이 빠졌습니다. 자사주 매입을 지금 꾸준히 하고 있는 와중에도 힘을 전혀 못 쓰고 51,000원까지 갔어요. 이 앞자리 5가 깨지는 순간 또 실망 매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텐데 부디 제발 5만원 정도까지는 지켜줬으면 좋겠고 환율도 좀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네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분간 시장 분위기가 좀 우중충할 수 있지만 대한민국 시장 지금 워낙에 많이 밀린 자리라서 더 크게 더 많이 충격이 다가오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너무 두려움에 휩싸여서 이 주식시장에서 도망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시장은 지금 굉장히 저렴한 편이니까 여러분 힘내세요. 자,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